약 삼백 미터 앞 김천 방면 우회전하세요.
부동산 꿀팁의 김 사장입니다. 오늘 소개할 매물은 경북 성주군 대가면 도남리에 있는 전원주택인데요. 귀농귀촌주택입니다. 하예농원도 어, 지금 경영하고 있는데요.
잠시 후 우회전하세요.
직진을 하면은 수륜, 고령, 진주로 내려가는 방향이고요. 저는 우회전합니다. 우회전하면은 이 도로를 타고 계속 올라가면은 금수, 강산, 면 소재지가 나옵니다. 이 도로를 타고 가다가 좌측으로 빠집니다. 언덕진 곳에 들어앉힌 차만 전원별장입니다.
약 삼백 미터 앞 좌회전하세요. 다른 도로로 진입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부지 면적도 넓고 주택도 잘 지었습니다. 요서 좌회전을 해야 됩니다. 농로 도로입니다. 삼 미터 폭 정도 됩니다. 건설 기계장비 진입 가능하겠습니다.
잠시 후 우회전하세요. 이어서 좌회전하세요.
도로가 그쪽으로 가면은 조금 불편할 것 같고 이 다리를 지나는 게 맞을 것 같은데, 이 다리를 지나서 가자. 자, 이 다리에서 우회전, 우회전,
잠시 후 좌회전하세요. 이어서 목적지가 왼쪽에 있습니다.
좌회전. 아, 이쪽 도로로 들어와도 되네. 자, 이곳에서 좌회전. 운전이 서툰 분들은 올라오기가 살짝 불편할 수가 있겠습니다. 건설 기계 장비는 충분하게 들어옵니다. 커팅 공사가 되어진 거 보니까 상수도가 들어오나?
잠시 후 목적지가 왼쪽에 있습니다.
자, 언덕진 곳으로 올라갑니다. 지대 높은 곳에 위치하고 있는 매물입니다.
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 선택하신 목적지는 육십 미터 떨어진 위치에 있습니다.
아직 도착 안 했거든.
지도를 참조해서 주행하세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 집이 아니고 바로 위에 있지.
자, 현장에 도착을 했습니다. 앞에는 하회 농원, 하회 농장입니다. 현장에 도착을 했습니다. 현장 방송 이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언덕진 곳에 들은친 귀농 귀촌 주택입니다. 각종 유지수가 많이 많이 식재되어져 있습니다. 조경수도 많이 식재되어져 있고요. 앞에 장갑 보면은 아무도 못 들어오겠네. 오늘 소개하는 매물입니다. 삼 미터 폭의 도로를 접해 있습니다. 건설 기계장비 충분하게 들어올 수가 있겠습니다. 측백나무, 향나무, 향나무까지 향나무가 식재되어져 있네. 아마도 여기까지 경계일 것 같아요. 조용하네 이 동네. 들어가 볼까요? 저는 별장도 잘 지으셨고 또 우측편에 넓은 창고, 좋은 창고도 있고요. 무업부담도 하회 농장 하우스 석동 다목적으로 잘 갖춘 하우스입니다. 자, 본 매물입니다. 입구입니다. 넓은 잔디마당, 지하수 관정 작업도 되어져 있고요. 현재 광역 상수도도 들어와 있습니다. 오늘 소개하는 귀농귀촌 주택입니다. 전체적으로 컨디션이 매우 좋습니다. 주택은. 그리고 앞에 보이는 이 하우스 석동, 일반 참외 하우스보다는 시설비가 많이 들어간 하회 농장용 하우스입니다. 석동입니다. 송풍시설, 관수시설, 또 개폐시설까지 다 들어가 있습니다. 스마트팜 하우스다라고 보면 되겠네요. 스마트팜 하우스 석동 하회 농장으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이곳은 경북 성주군 대가면 도남리입니다. 총 부지 면적은 천사십일 평이고요. 앞에 보이는 예쁜 주택, 멋진 주택 면적은 스물여덟 평이고요. 우측편에 창고 보이죠? 저게 열일곱 평입니다. 창고 뒤쪽에 저온창고도 건축되어져 있습니다. 본주택은 이천칠 년도 이월 십이일 날 사용 승인을 얻었고요. 건물 구조는 경량철골 판넬 구조에 외부는 쪽벽돌 구조도, 구조로, 구조로 건축되었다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갑자기 혓바닥이 꼬이노. 오늘 소개하는 매물 땅은 성장관리 계획구역의 일반형입니다. 건폐율 오십 퍼센트에 용적률 백이십오 퍼센트 나오는 지역인데요. 뭐 증축을 더 하셔도 무방하겠습니다. 지목은 대지, 답, 전으로 구성이 되어져 있습니다. 본주택은 네 시, 다섯 시 방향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거실 기준 동남향입니다. 전기 돌아 있고 농사용 전기도 있고 지하수 박스 보이죠? 지하수 관정작업 되어져 있고 광역상수도 들어와 있고 인터넷 연결 가능하고 씨씨티비 설치되어져 있나? 씨씨티비 설치되어져 있네요. 집 앞에 주목나무 몇 그루 서가 있네요. 자, 쭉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집 모양이 예뻐요. 예뻐. 사장님 이거 나오셔야 될 것 같은데. 쪽벽돌, 파벽돌로 외부는 마감을 했습니다. 아주 모양이 예쁜 전원주택입니다. 주목. 여기 보면은 주목 열매가 열렸어요. 이거는 귀한 열매거든. 뭐야, 귀한 열매거든.
와. 자, 주택 외부를 보고 있는데요. 우측편에 넓은 창고입니다. 농기계 보관 창고, 건조기도 요 안에 들어앉아 있네. 창고 봤고요. 그 다음에 저온창고, 저온창고 한동 건축되어져 있습니다. 본주택 뒤편입니다. 아따야, 많이 열렸다. 대봉감 엄청나게 열렸네요. 다용도 하우스 또 뒤쪽에 한 동이 있네요. 근데 이 집은 난방이 뭐고? 물어봐야 되겠다. 다용도 하우스 한 동 설치되어져 있고, 뭐 있노? 이야, 여도 정리정돈이 참 잘 되어져 있네요. 다용도 하우스입니다. 작은 연못도 한 군데 팔았네. 스마트 하회 농장 하우스 석동에 또 옆에 다용도 하우스, 온실 하우스, 온실 하우스 한 동, 또 다용도 하우스 뒤쪽에 또 한 동 지어져 있네요. 농기계 보관 창고네요. 오늘. 자, 하회 농장 한번 더 가볼까요? 일 년 연소득이 짭짤하답니다. 오셔가지고 설명을 들으시기 바랍니다. 수입은 노코멘트입니다. 오셔가지고 사장님 네 분한테 여쭤보시기 바랍니다. 송풍시설, 관수시설, 개폐시설까지 다 되어져 있네요. 그리고 열 전구까지 설치되어져 있습니다. 자, 요래가 이제 스마트 하회 하우스 석동 건축이 되어져 있습니다. 지상물 전체 포함한 가격입니다. 일 년 연소득이 짭짤하답니다. 수입은 노코멘트. 무럭무럭 잘 자라고 있네. 수입은 노코멘트. 돈도 벌고 전원생활도 하고 일석이조다잉.
작은 텃밭입니다. 본땅, 본매물 끝까지 왔습니다. 이영의 시원하다. 위에 지상물 전체 다 주신답니다. 이제 예쁜 전원별장 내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우스 이거 설치하는데 돈 많이 들어갔겠다. 꼭 뭐, 꼭 뭐 저 하회 농사를 안 짓더라도 다른 농사를 짓더라도 그죠? 이 하우스 이거는 가치가 있겠다. 이제 전원별장 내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럭셔리 전원별장 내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입구에 압축문 설치되어져 있습니다. 고급 압축문입니다. 도락도 설치되어져 있습니다. 입구에 자바라 모기장 설치되어져 있습니다. 와, 현관이 넓다 여기는. 좌측편에 키 큰 신발장입니다. 이중 슬라이딩도 이중 슬라이딩 중문이 설치되어져 있습니다. 아따야, 집 관리 잘 하셨다. 자, 우측편입니다. 넓은 거실입니다. 넓은 거실, 넓은 거실. 그 다음에 방입니다. 농이네, 농. 장식장, 예쁜 장식장. 여기가 기역자형의 싱크대입니다. 한샘입니다. 싱크대 그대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상부장, 하부장 컨디션 매우 좋습니다. 삼 구짜리 인덕션, 한샘 인덕션 설치되어져 있고요. 후드 한샘입니다. 한샘 정품 싱크대 설치되어져 있습니다. 뒤쪽에 세탁실입니다. 뒤쪽에 넓은 세탁실이 있네요. 자, 좌측편입니다. 좌측편에 예쁜 방입니다. 방이 한 칸. 이 방은 붙박이장이 설치되어져 있네요. 화이트 톤의 붙박이장.
넓은 욕실 겸 화장실입니다. 구분이 되어져 있네요. 이쪽으로는 샤워, 이쪽은 화장실. 상부장도 이쁜 거 달아놨네. 또 방이 한 칸이 있습니다. 방이 세 칸이다, 그죠? 욕실 겸 화장실 한 칸. 자, 그러면은 이 주택은 보니까 도배만 하고 입주하셔도 되겠다. 장판, 바닥, 컨디션 양호합니다. 도배만 하고 입주하시면 되겠습니다. 방이 세 칸, 넓은 거실, 기역자형의 싱크대, 그 다음에 욕실 겸 화장실, 다른 건 다 안 해도 됩니다. 도배만 하고 들어오셔도 무방하겠습니다. 예쁜 예쁜 싱크대 공간, 그죠? 싱크대 조명도 이쁘고 고급진 한샘 싱크대입니다. 좋다. 외부에 나가서 방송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본주택 내부 외부 다 살펴보았습니다. 본주택의 난방은 심야 전기 보일러 난방이랍니다. 작년에 새롭게 설치를 하셨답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주택 내부는 도배만 해도 상관없을 것 같은데요. 오셔가지고 판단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 주택 앞에 요 조경수가 무럭무럭 잘 자라고 있는데요. 싱그럽습니다. 힐링이 제대로 되는 건데, 이 귀한 나무 주목이 주목. 자, 고급 전원주택 옆에는 일 년 내내 돈이 들어오는 수입 창출할 수 있는 스마트팜 하우스 석동이 설치되어져 있습니다. 현재 우리 사장님 내부는 하회 농장으로 활용을 하고 계십니다. 본 매물을 사서 뭘 하면 좋겠노? 돈도 벌고 전원생활도 하고 일석이조 귀농 귀촌주택으로 추천드리고요. 그 다음에 농지 대장 등록지 농지원부 혜택 가능하겠고요. 농업경영체 등록지도 됩니다. 특용작물 재배를 하고 있기 때문에 경영체 등록이 된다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농사용 뭐 기름이라든지 여러가지 뭐 혜택을 많이 많이 받을 수가 있겠습니다. 넓은 토지에 스마트팜 하우스 석동 공사되어져 있기 때문에 돈도 벌고 전원생활도 하고 일석이조의 매물입니다. 좋죠. 본 매물에서 생활 편의시설, 생활 편의시설은 요 산 너머 바로 가천면 소재지가 있습니다. 가천면 소재지 오 분 안에 들어갈 수가 있고요. 성주 읍내 십이 분, 그리고 이곳에서 제일 가까운 아이씨가 중부내륙간 성주 아이씨입니다. 십 분 안에 들어갈 수가 있겠습니다. 대구 시내 오십칠 분, 부산 시내 두 시간 십 분, 서울 시내 세 시간 오십 분 정도 소요되겠습니다. 예쁜 전원주택에 또 우측편에는 쓰임새 있는 창고, 그리고 스마트팜 하회 하우스 석동, 그리고 뒤쪽에 집 뒤쪽에 또 다용도 하우스도 두 동 설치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온실 하우스도 한 동 있고요. 여러모로 쓰임새가 많은 귀농 귀촌 매물입니다. 그리고 남간섭도 덜 받는 곳에 위치하고 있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본 매물에 관심 부탁드리고요. 궁금한 점이나 현장 답사 시 공일공 팔팔삼오 공사칠사로 문의 바랍니다. 저는 또 다른 땅, 토지, 농지, 전원주택, 촌지, 임야 매물을 찾아서 여행을 떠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매물 접수 받습니다. 오늘도 즐겁고 건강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전원생활도 하면서 돈도 벌고 일석이조의 매물입니다. 다음 방송 때 뵙겠습니다.